아, 늦을 뻔했네, 하마터면.
개빠른데?
와, 예리도 다 달기 주, 달기도 전에 끝났어.
뭐야, 대단장 옷 왜 저래?
추워서.
예리도 하, 예리도 안 달았어.
아, 익, 익, 익숙합니다.
아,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소리 지르면서 잡았어. <laughs>
뭐 잡는데?
아, 피리론 처음 가보는데.
그거 필이 힘들어.
아, 말해주지 말자.
그 필이 힘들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마스터 맘타? 아, 라잔?
이거 힘들어.
어, 뭐야, 이거. 암성 뭐야.
다들, 다들 감자 들어! 다들 감자 들어. 가, 가, 뭐야, 뭐야!
아, 뜨거. 아, 뜨거.
뭐야, 감자!
아, 뜨거.
감자 뭐야!
아, 뜨거.
시켜, 시켜, 시켜.
감자 뭐야! 감자 뭐야!
아, 뜨거.
감자 시켜 물에 담궈. <laughs> 앉기 누르시면 됩니다. X요. 감자 시켜. 어머!
<laughs> 마지막 뭐야, 이거.
<laughs> 깨지는 거! 깨지는 거 개무서.
약간 그거 아니냐, 그, 뭐지? 독일식 맥주 먹는 건가, 그거.
그, <laughs> 잠 버리는 거.
잔 버리는 거 있잖아. 어.
와, 와.
아, 개오졌다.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보스 겁나 많아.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다.